안녕하세요. 라이트 나는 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자, 오늘은 내일 어, 여름 휴가를 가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세부를 가가지고, 친구들 세부 알아요? 세부라는 나라를 가는데 내일 출발할 때 만나요. 안녕, 잘 자요 친구들. 친구들 이제 세부로 갈 거예요. 우리 이제 비행기 탈 때 만나요. 탈 때 때 풍경 보여줄게요.
아저씨?
안녕. 어, 공항에 왔어요. 이제 비행기 타러 가볼게요. 고고싱. 친구들 공항 나온 김에 밥 먹으러 왔어요.
먹고 비행기 타러 가자.
네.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갈까요?
<laughs> 오식?
고고싱.
너무 이뻐요.
네. 노을이 너무 예뻐서 노을이 해지는 거.
라희야, 노을이 뭐야? 어, 그 뭐지?
저도 이제 비행기에 어, 어, 탑승했어요. 자, 이제 어, 몇 시간 걸리거든요. 비행기가. 그래가지고 어, 어, 조금 네 시간 뒤에 만나요. 안녕.
들어가세요.
라희야, 저 앞쪽 주고 라희야, 거기서 안녕.
비행기 탔다고요? 지금 비행기에 탑승했는데요. 어, 네 시간 정도 걸려서 네 시간 후에 만나요. 저 한숨 잘게요. 이따 보러 가요. 비행기에서 밥 나와가지고 저녁 먹고 이따가 도착해서 봐요.
뭐 먹어요?
빵이요. 여러분, 드디어 숙지에 도착했어요. 이제 양치하고 옷 씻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. 안녕. 아빠.
여러분, 대만에 어, 오늘 아침이 그리웠네요. 어, 필리핀 여기 바닷가가 있는데요.
필리핀 바다요?
필리핀 바다가 있는데요.
네.
거기 보트도 막 지나가고 막 그런데요. 어, 색이 꾸정물 색깔인데 이게 바로 필리핀 바다일까요?
꾸정문색이에요? <laughs>
초록색. 가짜로 시작하는 캐릭터 뭐게요?
라면?
아니, 캐릭터예요.
라희?
아니에요.
라부부?
딩동댕.
이제 조식 먹으러 가볼까요?
네, 알았어요. 일단 라부부 보세요. 제, 제가 그린 라부부인데 얘는 파란 색깔 어, 이거요.
라부부요? <gasps> 네.
구름을 좋아하고요.
<gasps>
밑으로 가면 하트를 좋아하는 라부부 있습니다.
밥 먹으러 가볼까요?
네, 고맙습니다. 여러분, 밥 먹으러 왔어요.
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게 먹어요. 통, 통돼지구이예요. 통돼지구이.
돼지예요, 돼지.
라희 저거 먹을 거예요?
아니요, 안 먹.
왜요? 맛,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
똥 쌌을 것 같아요. 좀 아빠 이렇게 하고 있어. 저거 진짜 돼지야, 아빠?
어, 지금 굽고 있는 거잖아. 먹으려고.
여러분, 수영장이에요. 이따가 수영하고, 이따가 쇼핑하고 수영하러 올게요. 여러분, 이제 수영하러 갈 거예요. 바로 가볼게요. 수영하러 들어갈게요.
일로. 이거 봐봐. 안녕하세요. 물의 온도가 어떤가요?
안녕하세요. 따뜻해요.
따뜻해요?
아니요. 차가워요.
시원해요?
아, 모자 맡겨놨어. 아빠 살려줘.
오.
빼빼로가 친구네 집에 놀러 왔어요. 랄랄라 빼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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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로 롯데 빼빼로.
이거는 그루텐 수영장이에요. 수영해볼게요.
개미를, 개미 잡으셨, 개미 먹으셨나요? 네?
이게 최대한 목소리 크게 해요.
조심하세요. 여기 바다가 있어요. 제 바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.
저쪽으로 가자.
야, 너 이빨 망고 엄청 꼈어. 더러워. 아, 더러워. 어? 변태인가 봐. 변녀야, 변녀.
저쪽가 뭐야?
변태, 변태는 남자지. 변녀는 여자. 너 변태 있었잖아, 얼마 전에.
나 어?
변태 있다며.
어.
너 변녀. 아이!
아니야. 아니야.
왜 길어?
치. 어, 나 총 바른데 엄마가 들어갔다.